서북도서 방위사령부가 백령도와 연평도 등 서북도서에서 해상 사격 훈련을 했습니다. 2018년 9.19 남북군사합의 체결 이후 중단됐던 서북도서 실사격 훈련이 재개됐습니다. 이태검 기자의 보도입니다.
한적한 시골 마을에 등장한 K9 자주포. 자리를 잡고 사격을 시작합니다.
중대 준비 쏴!
포성과 함께 연이어 포탄이 발사됩니다. 해안가에는 다연장 로켓 천무도 등장했습니다. 굉음을 내며 로켓이 연달아 하늘 위로 솟구치고 연기가 하늘을 뒤덮습니다. 천무는 300개의 자탄으로 축구장 3배 면적을 초토화할 수 있고 최대 사거리가 80km에 달합니다. 한 차량에서는 스파이크 미사일이 발사 준비를 마쳤습니다.
발사덮개 개방! 4, 3, 2, 1, 발사!
작은 목표물에 대한 초정밀 타격이 가능한 미사일이 날카로운 소리를 내며 빠른 속도로 날아갑니다. 26일 서북도서 방위사령부 예하 해병대 유교단과 연평부대가 해상사격훈련을 실시했습니다. 9.19 군사합의 효력이 전부 정지되고 시행되는 첫 서북도서 해상사격훈련에는 K9과 천무, 스파이크 등의 전력이 가상의 적에 대한 290여 발의 사격을 진행했습니다.
해병대는 지금 당장이라도 적과 싸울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적이 도발하면 준비한 모든 것을 쏟아부어 즉각 강력히 끝까지 응징할 것입니다.
이번 훈련은 연례적이고 방어적인 훈련으로 정전협정 규정을 준수한 가운데 사전 항행경보를 발령하는 등 정상적인 절차에 따라 진행됐으며 사전 안내와 방송 등 대국민 안전조치도 함께 이루어졌습니다. 서북도서 방위사령부는 앞으로도 정례적인 해상 사격 훈련을 통해 화력 운용 능력을 향상시키고 군사 대비 태세를 더욱 굳건히 유지할 방침입니다. KFN 뉴스 이태검입니다.